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하나의 말씀을 목사님께서 잘 봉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설교 제목은 유일한 자랑 십자가입니다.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유일한 자랑 십자가.
유일한 자랑 십자가.
예, 사도 바울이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해서 제목을 유일한 자랑 십자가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정말 훌륭한 사도 바울이 자랑할 거 많죠. 근데 그의 갈라디아서에서 기록한 그의 고백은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했는데 주후 44년경에서 60년경으로 이렇게 추정하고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돌아가신 게 36년쯤 아니겠어요? AD 3년에 태어나셨고 33살에 돌아가셨으니까. 그러면 한 10년 정도 더 지난 때니까 더 길어야 한 15년. 한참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과 십자가의 사건이 이미 그 당시 유대 땅에 이스라엘에 많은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고 사도 바울이 이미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하면서 이 가장 초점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율법적인 문제가 자꾸 대두돼서 유대주의자들이 자꾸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주장을 하니까 할례를 받을 그러한 필요성이 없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본질적인 갈라디아에서 말하고 있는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게 아니고 율법을 지킨다고 해서 의롭게 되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또 갈라디아서의 이방인을 향한 그러한 복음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이 우리 한국 땅에도 복음이 들어와서 우리 한국도 여러 가지 종교가 많이 그 전에 있었잖아요. 예, 그러나 대한민국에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나라의 역사가 바뀌고 대한민국이 정말 이렇게 잘 살고 복받고 교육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워낙 월등한 백성이고 민족이고 나라였는데 기독교가 들어와서 대한민국은 지금 세계의 주목을 받고 앞으로 세계를 섬기고 이끌어갈 수 있는 미국 다음으로까지 세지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계 역사의 중심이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는데 그것도 다른 게 아니라 십자가로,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예수의 십자가로 대한민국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이 자랑할 것, 대한민국 교회가 자랑할 것도, 우리 기독교인이 자랑할 것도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 그런 대한민국 교회, 그리고 여러분과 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성경에 보면요, 십자가는 자랑할 게 못 됐어요. 사실은 저주받은 자, 나무에 달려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 십자가가 구원을 하는 십자가가 됐고, 축복의 십자가가 됐고, 영생을 주는 십자가가 됐잖아요. 죄인을 사형하는 사형틀. 그리고 결국은 죽는 건데 오늘 여러분은 사형수 죽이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정치범. 예수님의 팻말은 뭐예요? 유대인의 왕 예수. 종교 재판을 받았지만 그의 죄명은 정치범입니다. 유대인의 왕 예수. 본디오 빌라도가 죄가 없는 거 알았지만 부인의 꿈 얘기도 듣고, 그래서 민중들의 소요가 두렵고, 그 당시에 유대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 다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아 죽는 그 모습을 지나가면서 보고서 저주하고, 그렇게 예수의 죽음에 대해서 얼마나 그들이 거기에 냉소를 퍼붓고 그랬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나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는 놀라운 인류를 구원하는 다 이루었다.
아멘.
All is done. 그의 구원 사역의 역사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어요. 그걸 믿는 우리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났고 세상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산 자가 우리 기독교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거는 십자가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도 성경은 다음과 같이 너무 잘 말해주고 있어요. 마태복음 27장 39절에서 44절에 보면 이렇게 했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가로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며 가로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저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면 이제 구원하실지라. 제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도다.
그 당시에 최고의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도 희롱했다고 지금 마태는 기록하고 있어요. 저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 왜 죽은 자도 살리죠. 소경의 눈을 뜨게 하죠. 절름발이가 낫죠. 썩은 재가 나흘이나 되는 나사로도 일어나 나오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 살아서 일어나 나오잖아요. 여러분, 우연히 살린 거 아니잖아요. 죽은 지 나흘 된 사람이 우연히 살아났겠어요? 예수님의 능력이니까 살아난 거죠. 죽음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김사라 목사님에게 되게 감사하는 일이 있어요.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해야 되겠어. 제가 개척교회를 했잖아요. 월드미션 연합교회 명지대 앞에. 그 십자가를 제가 사진을 찍은 거를 보더니 본인이 조그맣게 보이고 이렇게 자기가 십자가 있다고 십자가 선물하겠다고. 제가 그 고무장갑 닦는 거 있잖아요. 고무장갑, 우리 저 빨간 고무장갑 색깔이 빨개갖고 고무장갑을 십자가형으로 잘라갖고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작겠어요. 크기가 반을 뚝 잘라갖고 펴가지고 고무장갑으로 십자가를 만들어갖고 걸어놨으니까 일단은 임기응변으로 하느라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거를 계속해서 걸어놓으려고 한 건 아닌데, 우리 김사라 목사님이 자기 아주 그 예술성적인 목사님이라든지 십자가 아주 예술적인 걸 갖고 있는데 나무가 이렇게 휘었어요. 이렇게. 우리 성도분의 한 분이 보더니 얼마나 예수님이 힘들었으면 저렇게 십자가가 비틀렸을까. 저도 그 십자가를 딱 처음 보는 순간 첫째는 예술성이지만 두 번째는 예수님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십자가 위에서 얼마나 고통스럽고 몸이 정말 비비고 가도 보통 꽈야지 이렇게 앉아. 근데 손이 못 박혔죠. 발이 못 박혔죠. 피는 흘리고 있죠. 거기 위에서는 몸을 비비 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얼마나 예수님이 힘들었으면 십자가와 함께 십자가를 비틀 정도로 한 그 모습이 그 십자가예요. 제 눈에는 그렇게 보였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6시간 동안 피를 흘리면서 말이죠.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이런 조롱도 당했죠. 대제사장들한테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희롱을 했어요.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셨어요. 그 잔을 받으셨어요. 돌아가시기 전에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 걸 아셨기 때문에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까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분이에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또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믿음은 뭐예요? 하나 되게 하는 거예요. 연합되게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렇기 때문에 2000년 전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시간을 초월해서 지금 내가 그때 이미 태어나기 이전에 나를 위해서 내가 예수를 믿으면 2000년 전에 돌아가신 그 예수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믿습니다. 그게 믿음의 역사예요. 믿음으로 하나 되기 때문에 나는 예수와 함께 죽은 거예요. 육체에 대하여 죽은 거예요. 죄에 대하여 죽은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걸 알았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예수 믿는 분들 이런 고백이 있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히지 않았으면 부활이 어디 있고 영생이 어디 있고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겠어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딸이라 하나님의 자녀라고 칭함을 받는 그런 권세를 가진 거 아닙니까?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온 인류는 저주받은 자예요. 사형수 저주잖아요. 끝내는 사형이 죽음이고 지옥인데 그거보다 더 큰 형벌과 그거보다 더 큰 저주가 어디 있어요? 지옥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죠? 그러나 죄송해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것이 거의 확실해요. 그래서 예수 믿게 하는 겁니다. 보장되는 거 하나 있어요. 분명하게. 저주받은 인생을 축복받은 인생으로 바꿔주는 거는 십자가의 능력밖에 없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고 십자가의 사랑은 최고 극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제일 위대한 사랑을 실현하신 곳이 십자가예요. 하나님 자신이 인간이 돼서 살을 찢기고 여보 못 박혔어요. 손과 발에 그 고통 얼마나 심한지 상상이 됐어요. 그 피, 6시간 동안 피를 흘리는 그 고통이.
근데 그 저주가 우리에게 기쁨과 영생이 됐잖아요. 의인이 됐잖아요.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 죄인으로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은 저주받아야 할 신분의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저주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예수는 저주를 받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받은 인생을 저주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 스스로가 아버지로부터 저주를 받은 겁니다. 근데 저주로 끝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오직 자랑할 것은 십자가에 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유일한 자랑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자랑할 거 많이 있으시지만 죽을 때까지 딱 한 가지 자랑하고 사세요. 십자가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죽을 때까지 십자가 자랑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십자가 없이는 구원이 없어요. 생명이 없어요. 면류관이 없어요. 영국 속담 내가 되게 좋아해요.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면류관이 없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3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친다. 자, 모세 이전이 아브라함이에요. 모세는 율법을 준 하나님의 종이고, 아브라함은 약속으로 하나님의 유업을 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의 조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한다. 대한민국 백성에게 미치게 하기 위해서, 곧 우리 개개인에게 미치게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받는 것 중에 위대한 선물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최고의 선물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지만 또 하나님이 주신 정말 최고의 또 다른 최고의 선물, 그건 성령이에요.
아멘.
성령은 값없이 주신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주시는 겁니다. 성령 받지 않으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가 없어요. 그 성령의 역사입니다. 죽은 영을 살리는 거예요. 성령 받았을 때 우리의 죽은 영이 살아나니까 영이신 하나님을 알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의 신분이 회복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또 3장 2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할렐루야. 예. 그리스도 안에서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뭘로 하나님과 그 아들 관계, 딸 관계, 자녀가 되었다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딴 거 아무것도 없어요. 믿음이 왜 최고의 귀한 재산이냐? 믿음의 위대성은 뭐가요? 뭐가 최고의 위대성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갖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내 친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친아버지가 되니까 유업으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유업으로 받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버지가 됐고 하나님의 유업인데 이 땅에 살면서 뭐가 힘들고 뭐가 어렵고 자살하지 마세요. 힘들도 힘들다 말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가난하지만 항상 기쁘고 감사하고 만족해요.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 저처럼 가난하라고 그래요? 그래도 하나님 또 가난하면서도 이렇게 또 복음도 전하고 또 직장도 중국에 못 돌아가니까 한국에 와서 직장도 갖게 하시고 그러니까 가난 속에서 풍요롭게 살아요. 사도 바울의 고백과 똑같아요. 제가 감사하면서 만족하게 살아갑니다.
네.
할렐루야. 예. 자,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계속 말하고 있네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와, 여러분 다 어우, 목사님 너무 멋있어요. 아주 그냥 제가 흠모할 정도로 잘 입으셨고 오늘 딱 들어오시는데 풍채도 좋고 옷도 잘 입으시고, 이야, 내가 쫄려가지고 보질 못하겠어. 너무 멋있어가지고. 할렐루야. 예.
아멘.
오늘 뭐 김사라 목사님이나 또 우리 <laughs> 강진수 목사님 얼마나 멋있어요. 참, 옷도 어쩜 그렇게 참.
아멘.
할렐루야. 내가 그랬어요. 둘 다 프랑스에서 왔는데 하나는 동쪽에서 왔고 하나는 서쪽에서 왔다고.
아멘. 자매 같다고.
여러분, 가장 좋은 옷은 무슨 옷이에요? 그리스도의 옷이죠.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할렐루야.
네.
예, 우리는 의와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우리는 의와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갑니다. 그거보다 더 아름답고 귀한 옷이 어디 있어요?
아멘.
여러분을 보니까 다 의롭고 거룩해 보여. 야, 여기 예수님이 정말 예수님을 잘 믿는 분들이 좀 여기 이렇게 많이 앉아 계세요.
네.
이야, 정말 동행예술선교회 축복받은 선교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다 이렇게 멋있고 아름다워요. 이름이 예술선교회라 그런가. 예. 오늘 강진우 목사님이 나보고 뭐라고 그랬죠?
귀엽다고.
귀엽대요. 나 70살에 귀엽단 말 처음 들어봐가지고 제가 그랬어요. 아이고, 저 5살입니다. <laughs> 예, 귀엽단 말 들으니까 참 좋네요. 기분 좋고 제가 그랬습니다.
5살 같다고. <laughs> 5살.
예.
뭔가 귀염성이 있대요. 뭐 그렇게 느껴져요. 좀 약간 좀 천진난만한 끼로 이렇게 좀 꾸밈이 없이 아마 그렇게 보여서 그런 말씀하셨겠죠. 예, 할렐루야. 자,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이제 몇 말씀 더 드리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 갈라디아서 계속해서 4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로 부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어요? 7절 후반부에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래서 마지막 성경 말씀에 이제 또 오늘 봉독해드리고 끝을 맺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 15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란 이 하신 한 말씀에 이루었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율법의 완성, 율법의 모든 초점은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도 서로 헐뜯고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기독교 안에서도 얼마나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웃과 같이 정말 내 몸을 이웃과 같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했는데 기독교인과도 관계도 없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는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서로 짐을 져주지 않으면, 서로 짐을 져줄 때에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6장 2절에 보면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기서 짐을 서로 지라는 건 죄값을 내가 받아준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값은 다 청산했고 여기서 말하는 짐을 지라는 건 상대방 갖고 있는 고통, 어려움, 아픔, 필요한 부분들을 나눠서 내가 힘이 되어주고 함께 짐을 져주라는 얘기예요. 사랑의 실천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서로 짐을 서로 지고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